CBR은 포장 두께 결정에 사용하는 노상토 지지력 비로서, CBR은 포장 두께 결정 요소로서, 그래서 뭐 이 부분을 전부 다 싹 지워버릴 수가 있겠죠. 그죠? 예. CBR은 포장 두께 결정 요소로서 노체 노상의 재료 적정성, 이 말도 판정이란 말도 빼고요. 그리고 연성 포장 두께 결정에 적용하는 것임, 적용하는 시험임. 그래서 최소한 여기 빨간 네모 한 부분은 지금 다 뺄 수 있는 부분이다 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죠? 그래서 필요 없어요. 필요 없고, 그래서 결정 요소로서 뭐라고 이제 쓰면 되겠죠. 뭐 이렇게 써도 이해가 되는 그런 정의 부분을 쓴다 그러면은 그게 조금 더 상대방한테 확실하게 어필해 줄 수 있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이 좀 드는 부분이고요. 예. 그리고 이 분류 및 목적, 예, 요거 쓴 부분은 좀, 뭐 교재도 했으니까 뭐 잘한 거죠. 그죠? 예, 잘 했는데, 약간 조금 우리가 생각해 볼 부분이 뭐냐 그랬더니 분류를 이렇게 했고요. 그죠? 예, 그리고 목적 이렇게 한 건 좋아요. 예, 근데 굳이 안 써도 되는 부분들을 쓴다. 예, 꼭 설계 CBR이 이거 목적이고 수정 CBR이 이거 목적이고 현장 CBR이 이거 목적이다 라는 거 굳이 가르쳐 줄 필요 없어. 그리고 여기 밑에요, 이렇게 점점점점점 되는데 이것도 하실 필요 없어. 요 화살표 있잖아요. 요 화살표도 굳이 하실 필요가 없어요. 예, 만약에 그냥 이거를 이제 이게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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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다 그런다 그러면은 그렇게 이제 다 알려주고 싶다 라고 한다 그러면은 얘는 빼고요. CBR이라는 거 아예 빼고 실내 CBR 소괄호 1, 그리고 얘는 이제 동글뱅이 1이 되겠고요. 그리고 얘는 수정 CBR은 동글뱅이 2가 되겠죠. 그죠? 예, 그리고 현장 CBR은 소괄호 2 이렇게 해서 쓰는 게 더 합당하다. 그러고 나서 이 목적이란 말을 쓰지 않고 이렇게 쓰는 게 좋은데 굳이 내가 이거를 할 필요는 없겠죠. 만약에 지금 이거대로 조금만 수정해 가지고 답안을 가신다고 하면은 뭐 요 정도까지, 예, 여기서 제가 지우라는 거 정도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그 다음 번을 한번 또 가보면은 욕심이 조금 많으신 것 같아요. 예, 어느 부분에서 욕심이 많으시냐 그랬더니 시험 방법 및 결정 공식 해서 이런 것까지 지금 다 쓰고 싶은 거야. 그냥 본인은. 그죠? 예, 그렇다 그러면은 굳이 요 부분을 여기다 쓰지 마시고요. 어느 쪽에다 좀 옮겨서 가면 참 좋겠냐 그러면 이쪽 위치, 오른쪽 위치로 좀 옮겨서 가고요. 예, 그리고 지금 플로우 차트를 하신 부분 있잖아요. 그죠? 요 부분을 조금만 위쪽으로도 늘리고 밑에 쪽으로 좀 늘리고, 그죠? 예, 한 4단계 교재로 참조를 한다면 4단계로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아무래도 요 플로우 차트 부분은 여기 이만큼 가져가고 여기는 이제 공식을 쓰고요. 그리고 여기 이제 그래프 쓰시면 되는데, 그러면 기존에 있었던 관입량 2.5 5mm에 대한 표준 하중 강도 이용하여 산출 요 말 있잖아요. 그죠? 굳이 요거는 쓰실 필요는 없다. 안 쓰셔도 돼요. 그죠? 예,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안 써도 되는 부분들 지금 몇 가지가 있는지 요거 안 써도 되고요. 그죠? 요것도 안 써도 되고, 예, 그리고 요 번호도 안 써도 되고, 점선도 안 해도 되고, 화살표도 안 해도 되고, 그죠? 그리고 얘도 지금 안 해도 돼요. 그죠? 지금 제가 자꾸 안 해도 되는 거, 안 해도 채점하시는 분이 이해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도대체 뭐냐? 그래도 이해가 간다 라고 볼 수 있는 부분들을 계속 잘랐죠. 그죠? 본인이 서브 노트를 만든다든지, 아니면은 그거에 대해서 어떤 좀 자료를 압축해서 공부를 한다고 생각했을 때는 굳이 욕심을 부리실 필요 없다는 거죠. 이런 부분들은 전부 다 빼셔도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고 나서 결정 시 유의사항 해서요. 뭐 잘 하셨어요. 그죠? 다만 아스팔트 포장은, 근데 여기서 아스팔트 pavement, 이 P가 pavement의 약자잖아요. 그죠? 그래서 포장은 요 말은 쓸 필요가 없어요. 그죠? ASP는 실내 수친 CBR과 강성 포장은 PBT 시험 K값 적용, 시험의가 아니라 시험, 이 시험 말도 빼면 되겠죠. 왜냐 그러면은 plate bearing test니까는 테스트가 시험이란 말이잖아요. 그죠? 똑같은 말 계속 쓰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자꾸 뺄 수 있는 말은 좀 빼셔라. 교재에 있는 거를 그냥 다 쓰려고 하지 마시고 어떻게 하면은 단어를 뺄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조금 연구해 보실 필요성이 있더라. 그렇게 따지면요, 실제로 지금 여기 이렇게 이렇게 쓴 부분 이만큼 있잖아요. 그죠? 이거를 이렇게 많이 쓰지 마시고, 이 중에서 말들을 좀 줄여서 한 여기까지만 오시면은 참 좋을 것 같아요. 오고 나서, 그래서 여기다 이제 오른쪽에다가 내가 특별히 뭐 다 더 쓰고 싶다, 남았다 시간이, 그러면 이 중에서 하나 연관성이 있는 거 가져와서 뭐 쓸 수 있고 뭐 그렇게 할 수가 있겠죠. 그죠? 만약에 내가 여기 이제 쓸 게 없다 그러면 이 위에 제가 지우라 그랬던 거 요 부분을 밑에 가져와서 관입량 2.5 5mm 기준으로 표준 하중 강도 이용 뭐 이런 식으로 요 부분을 조금 더 부각해서 여기 위에서 요 단어들을 지금 다 줄이고 그렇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즉 이 답안은 너무 욕심을 부리셨다. 이렇게 욕심을 부려 가지고 만들다 보면요, 처음부터 다 지칩니다. 지치면 어떻게 될까요? 공부를 나중에 하기가 매우 싫어지겠죠. 그죠?
공부하기가 싫어지면은 어떻게 해요? 공부가 자연스럽게 안 될 거고요. 공부가 안 되다 보면은 금방 슬럼프가 올 거고요. 금방 슬럼프가 오면은 아, 도대체 무슨 일을 하고 있는 거야. 그냥 좀 며칠 쉬지. 그런 게 이제 하루 쉬다가 이틀 쉬다가 3일 쉬다가 그렇게 계속 쭉 쉴 수가 있다. 그러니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염려를 하시고, 실제로 이 정도 양을 쓰는 거예요. 10분에 못 써요. 그죠? 이거 한번 아무리 공부 진짜 열심히 해가지고 완벽하게 아시는 분들, 엄청 열심히 연습하신 분들이 이 정도 양을 쓸 수 있는 거지, 못 써요. 그죠? 욕심 부리지 마십시오. 내 10문제 중에서 이런 식으로 쓰면